아, 아. 뭐야? 아이씨, 왜 이래? 이제라도 눌러야겠다. <laughs> 아무튼 그 이, 이 저희 그 라이브 방송은 여러분들의 도움을 얻어서 하나하나씩 이제 완성해 나가는 <laughs> 방송입니다. 이게 그리고 제가 오늘 지금 그 물론 테스트 방송을 앞에 두 번 정도 했었어요. 했었는데 어 그때는 사실 많은 분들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제 기준에선 꽤 많은 거거든요. 어쨌든 오십 분이 넘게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릅니다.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 그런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여러분 어 넓은 마음으로 양해를 좀 해주시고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, 염치 없지만 하나하나 좀 만들어 가겠습니다. 예, 제가 내일 모레 오십이에요.
아, 투네이션 테스트 하나 둘 하나.
아, 웰치스 포도마님 안녕하세요. 예, 반, 반갑고 감사합니다. 네, 엠폴리의 니앙이 왔죠.
첫 시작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옛날에 그래서 어, 아, 희원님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옛, 아, 저거 왜 소리 안 나지? 저거 소리 났나요, 여러분? 아, 났어요? 나만 못 듣고 있는 거네. 뭘 잘못했길래 소리가 안 나지? 나한테 나야 될 것 같은데. 잘하겠죠? 볼로냐 그 멤버로도 그 정도 수준 퀄리티의 축구를 구사하는데, 티아고 모따 물론 이제 큰 클럽에 가서 큰 클럽에 가서 이제 선수들을 다루는 거는 조금 다를 수는 있겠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티아고 모따가 선수 시절에 큰 클럽 아, 터졌나요? <laughs> 나 이거 들리지가 않아. 이거 왜 안 들리지? 어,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진짜 아까까지만 해도 테스트할 때도 소리 잘 들렸거든요. 영상 후원하는 것도 그렇고 다 잘 들렸는데 어, 갑자기 이러네. 여러분, 투네 후원을 제가 이렇게 받아두긴 했는데 오늘 소리가 안 나는 그 불상사가 생겨가지고 제가 잘 못 봐서 일단 죄송한 심정입니다. 근데 제가 어떻게든 간에 다음번에 방송을 할 때는 확인해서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라이라이 천이십사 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
안 들려요, 진짜로.
형님 오늘을 방송 시작하신 게 평일 세 시 사십오 분 경기라 다들 안 보고 잘까봐 인테르 곰쟁이들 축구 보라고 방송 켜신 건가요?
예. 베르셀로님 감사드리고요. 아, 이거 제가 그거를 읽었구나. 이, 죄송합니다. 아이디를 읽었네. 닉네임을 읽어야 되는데. 어, <laughs> 죄송하네요. 익명의 후원자님 감사드리고요. 베르셀로님도 감사드립니다. 닉네임을 읽어야 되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본의 아니게 그 아이디를 까버렸네. 예. 자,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는 이걸 봐야, 봐야 돼서 투네, 아, 이거, 이거 내려야겠다. 이거 씨. 삭제. 예. 도네를 받는 게 좀 민망한 수준이라 일단 내리겠습니다. 내릴 거고, 그 이 지금 이 스코어보드 이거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시간이, 시간 맞추기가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최대한 이거 맞춰볼게요. 시간이 맞나? 안 맞는데? 일 초 느린데? 아이, 정말. 아, 오! 들어갔어! 디마르코! 그렇지! 예! 산왕!